반찬가게에 와 있습니다. 이제 장마 기간도 끝났죠. 야채시장에서 눈에 띄는 게 벌써 커진 노각 오이죠. 이때가 제일 맛있습니다. 노각 오이에 지금도 또 많이 달려있죠. 오이가 커가고 있으며 작두콩이 또 열매가 많이 맺었습니다. 호박 줄기가 엄청 지금 뻗어나가고 있습니다. 미니 단호박도 있죠. 장마 기간에도 먹을거리를 많이 제공했던 야채 시장인데 이제 떼약볕이 내려찌면은 더 또 빨리 커지겠죠. 하여튼 호박 줄기가 너무 커져 갖고 가리기도 힘듭니다. 하여튼 내년에는 호박을 좀 줄여야 할 것 같습니다. 엄청 커졌습니다. 맷돌 호박인데 나중에 엄청 커지죠. 하여튼 야채 시장만 오면은 배가 부르죠. 반찬거리가 많이 나오기 때문입니다.